안녕하세요. 아틀리에 젠즈입니다. 특유의 디테일로 시선을 사로잡는 아이웨어는 어떤 룩에서든 빛을 발하죠. 오늘 소개해드릴 안경은 이너 림 아세테이트와 티타늄의 콤비 스타일로 강렬한 인상과 고급스러움을 한 번에 연출할 수 있는 스컬튼입니다. 스컬튼은 위는 각지고 아래는 둥근 crown panto shape인데요. 림의 아세테이트 두께가 약 육 밀리미터로 보통의 이너 림 프레임에 비해 상당히 두께감이 있기 때문에 렌즈 두께가 신경 쓰이셨던 분들에게 아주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 디테일을 한번 살펴볼까요? 모든 크롬하츠 안경의 공통적인 특징은 endpiece, 힌지, temple입니다. 이 부분에 어떠한 장식이 자리 잡느냐에 따라 안경이 주는 인상이 달라지는데요. 스컬튼은 과하지 않은 장식으로 데일리로 부담없이 쓰기에 좋은 안경이에요. 메탈 프레임에 미세한 도트 패턴이 나열되어 있고 endpiece부터 힌지까지 이어지는 부분에도 음각 장식을 올려놓아 포인트를 주었어요. 템플 팁 또한 신경 쓴 모습인데요. 이 부분에는 자칫 앞으로 쏠릴 수 있는 무게중심까지 잡아주는 아주 훌륭한 디테일이 자리 잡고 있어요. 오른쪽 템플 안쪽에는 브랜드의 로고가, 반대편 템플 안쪽에는 모델명과 사이즈, 컬러명이 각인되어 있습니다. 또한 티타늄 소재의 코패드에는 말발굽 심볼이 새겨져 있죠. 이제 컬러를 보여드릴게요. 먼저 올리브 그린 골드 컬러. 올리브 그린 컬러의 솔텍스와 골드 플레이트 프레임의 조화인데요. 이런 컬러 조합은 시중의 안경에서는 찾아보기 힘들죠. 착용 시에 더욱 특별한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답니다. 다음으로 peacock blue 골드 컬러. 오묘한 네이비 컬러감의 peacock blue와 골드의 조합으로 블랙보다는 캐주얼한 분위기를 주는 컬러입니다. 마지막으로 매트 크리스탈 골드 컬러. 매트한 질감의 투명한 이너 림이 들어간 프레임이에요. 착용 시에 고급스러운 인상을 주며 남녀 모두에게 어울리는 안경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정체성을 보여주는 액세서리를 원하고 고릅니다. 첫인상에서 가장 먼저 보이는 아이웨어를 통해 나를 더욱 다채롭게 표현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소개해드린 스컬튼 외에 안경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 혹은 더보기란의 링크로 문의주세요.